지금 멀티독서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희 제품은 그 추가 옵션 제품이 있잖아요. 북클립 멀티독서대. 멀티독서대 같은 경우는 어, 평상시에 온라인 수업을 보거나 아니면 추가 책을 여기 위쪽에다가 놔둬놓고 보고 싶은 분이 간혹 계실 거예요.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보실 때 이렇게 선반, 여기 손목 받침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쓰시거나 아니면 위쪽에다가 올려놓고 쓸 수가 있지만 얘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불안하니까 이 멀티독서대라는 제품을 이용하는 건데, 이게 보시면 얘가 클램프이고 얘가 구주넷이에요. 그래서 클램프를 살짝 풀어주신 다음에 좌측 아니면 가운데에다가 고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클램프를 고정을 할, 할 거예요. 고정을 한 다음에 거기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 되어 있어요. 근데 시계 방향으로 돌릴 때 여기 위에 상판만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꾸 돌리게 되면 여기 연결된 부분이 부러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얘를 한번 이렇게 살짝 꺾은 다음에 얘가 이렇게 꺾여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얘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, 전체. 그러면 지금 얘가 꼭 꼬였죠? 얘가 한 바퀴 이렇게 돈 거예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잡아주세요. 얘가 이 멀티독서대의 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주면 얘가 이렇게 이쁘게 세팅이 돼요. 이 상태에서 온라인 수업을 편하게 들을 수가 있으세요. 지금 보시는 게 멀티독서대 제품이에요.